오, 짠! 오늘의 안주는 제가 즐겨 먹는 이거 너무 제 취향이어갖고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먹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딸랑 다섯 개 들은 만두인데 너무 제 취향입니다. 오늘은 평상시에 앉아있는 티비 앞이 아니라 컴퓨터가 있는 책상 앞에 앉았어요. <laughs> 제가 내일 휴일인데 그래서 오늘은 마음껏 번역 일을 하려고 책상에 앉았어요. 제가 조금 뭐랄까 되게 황당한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제가 지금 하는 번역이 어 이제 러브 스토리잖아요. 이렇게 너무 남자 같아, 이렇게. <laughs> 왜 이렇게 남자 같지? 아무튼 제가 이번 지금 하고 있는 번역 스토리가 어 러브 스토리인데 그것도 게다가 왕자와 공주의 이제 러브 스토리죠. 제가 이제 공주 역할인 거. <laughs> 죄송해요. 제가 공주 역할인 건데 사랑해서는 안 될 이제 이웃 나라의 왕자와 사랑에 빠진 그런 내용인데 아 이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. 그 내용이. 그래서 제가 안 그래도 막 공상하고 이런 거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진짜 그거를 하다 보니까 제가 공주가 된 것만 같은 그런 큰일 날 소리지만 제가 공주가 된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막 들면서 이야기 속에 너무나 빠져버려가지고 이 번역을 한번 하기 시작하면 끝을 낼 수, 그러니까 너무 힘든데 막 손목도 아프고 손가락도 아프고 타자 치느라 힘든데 이 다음 내용이 너무 빨리 보고 싶어서 번역 알바를 끊을 수가 없는 거예요. 중간에 하다가 막 열두 시 되면 자야 되잖아요. 내일 회사도 가야 되니까. 근데 그러질 못하겠는 거예요. 왕자가 나를 기다리고 있을 것만 같은 그런 약간, 어, 저 아직 술 안 취했는데 왕자가 나를 기다릴 거, 기다리고 있을 것만 같고, 심지어 번역을 다 하고 그냥 평상시에 회사 가고 이렇게 생활을 하면서도 내 머릿속 한켠에는 항상 왕자가 있어요. 그 왕자가. 근데 솔직히 이름까지 제가 이렇게 어, 땡땡 왕자 이렇게 하고 생각을 하지만 그 게임이 아직 발표가 안 된 게임이라 뭐 비밀을 지켜야 된다 그러, 그래서 이야기는 못 드리는데, 어, 땡땡이 왕자, 막 얼른 집에 가서 땡땡이 왕자 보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이 자꾸만 드는 정도로 심각하죠. 아, 왕자, 얼른 왕자랑 만나고 싶은데 왕자랑 만나기 위해선 번역 일을 할 수밖에 없어. 약간 그런 상태예요. 지금 요즘에 제가. 제가 옛날에 <clears throat> 지브리에서 하울의 움직이는 성이라는 영화가 애니메이션이 나왔을 때 그 영화를 영화관에 가서 처음 보고 그 주인공 하울에 완전 빠졌던 적이 있었거든요. 진짜 진심으로 사랑에 빠져서 연예인이라면 차라리 연예인이라면 팬질이라도 하지, 이거는 뭐 존재하지 않는 사람이니까 왜 당신은 그림인가요? 약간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한 이틀을 끙끙 앓은 적이 있었어요. 하울이 너무 <laughs> 좋은데, 하울을 너무 좋아하고 너무 사랑하는데 뭐 만나러 뭐 라이브를 하는 것도 아니고 티비에 뭐 연기를 나와서 뭐 버라이어티 쇼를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 영화 안에서밖에 하울을 볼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아, 너무 가슴이 아픈 거야. 난 이렇게 좋아하는데. 그래서 한 이틀을 끙끙 앓다가 두 번인가를 더 영화관에 갔어요. 혼자 보러. 그러고 나서 약간 정신을 차린 것 같, 차렸었나? 아무튼 아, 당신은 그저 그냥 애니메이션 세계 안의 사람일 뿐이군요 라고 약간 이제 현실을 자각했다고 할까. 진짜 계속 생각했어요. 나도 저 속에 들어가고 싶다라고 생각을 계속했을 정도로 아무튼 그때 이후로 지금 빠진 것 같아요. 얼른 집에 가서 땡땡이 왕자 만나고 싶다. 땡땡이 왕자 다음 대사 보고 싶다. 약간 이런 생각? 하... 제 스스로 약간 이거 병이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지금 완전 빠져가지고 이게 게임이다 보니까 내가, 제가 이제 공주 역할인데 <laughs> 제가 이제 공주 역할인데 A를 고를 때랑 B를 고를 때랑 이야기 스토리가 완전 틀려져요, 이렇게. 근데 저가 이제 제가 이제 지금 번역을 하고 있는 게 A를 골랐을 때의 스토리거든요. A는 이제 그 왕자를 골랐을 때의 스토리를 제가 지금 번역을 하고 있어요. 근데 B를 골랐을 때 이제 스토리도 번역을 해야 돼요. 그게 아직 남았거든요. 근데 그 B의 스타일은 A랑 정반대예요. 왕자는 되게 막 상냥하고 나한테 항상 미소 <laughs> 지어주고, A의, A 스토리에서의 그 왕자와의 스토리는 정말 너무 나한테 잘해줘요. 너무 막 진짜 막 유리알 다루듯이 저를 부서질라 깨질라 금갈라 막 넌 너무 예뻐, 아름다워, 내 곁에 떠나지 마, 네가 갖고 싶어 막 약간 막 이런 스토리이고, B를 골랐을 때는 약간 츤데레, 완전 춘춘춘춘 데레 정도의 완전 좀 약간 그런 스타일의 내용이더라고요. 힐끔 보니까 좀 막 나한테 막 시끄러 이러고 막 약간 좀 그런 스타일이더라고요. 이 왕자와의 스토리가 끊어지고 나면, 끝나고 나면 이 B가 남았는데 그 춘춘춘, 춘춘춘 데레의 주인공과 이제 함께하는 러브 스토리가 남았는데, 아 이게 좀, 이게 좀 제 스타일이 아닌지라. 전 츤데레 그렇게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<laughs> 데레데레데레가 좋아, 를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일이니까 하긴 해야겠는데, 음. 제가 이 게임이 다 완성, 그러니까 번역이 다 끝나고, 제가 하는 게 지금 일 차 번역이니까 일 차 번역이 끝나고 제대로 번역하시는 분이 또 하게, 하시겠죠? 하고 뭐 어떻게 이렇게 해가지고 발표가 됐다 하면 말씀드릴게요. 꼭 한번 해보세요. 너무 재밌어. <laughs> 너무 뻔한 스토리인데 너무 재밌어요. 아, 이게 주인공이 어떤 이 그 외관, 얼굴, 캐릭터가 어떻게 설정이 될지는 모르겠는데, 제가 받은 자료에는 어, 일단 참고 사진 같은 것만 있어요. 인형 사진 같은 거, 뭐 이렇게 애니메이션 사진 같은 거랑 심지어 등장인물들의 시력까지 있어요. 시력까지 막 일 점 오, 막 일 점 영 막 이렇게. 대박이지 않아요? 그냥 캐릭터일 뿐인데 시력이 써이, 쓸 만한 그런, 시력이 쓸 만한 그런 장면이 없는데도 성격은 뭐 써있을 수 있겠죠. 근데 시력이랑 뭐 좋아하는 음식, 뭐 좋아하는 거, 싫어하는 거 뭐 이런 거 다 써있고 그런 캐릭터 란이 있더라고요. 근데 그거를 보니까 너무 기대돼.
어떤 캐릭터로 이제 그려질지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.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꼭 한번 해보세요. <laughs> 너무 재밌어요. 저는 이제 번역을 좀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